안녕하세요. 팔월 월말 경마일에 앞서 새롭게 인사드리는 골든포니 취재기자 유정입니다. 이번 주도 잦은 빗속에서 경주마 훈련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주로 여파로 부상의 위험이 한층 더 커졌지만 훈련을 담당하는 기수는 물론 관계자들 모두 아랑곳하지 않고 경주마 능력 증진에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먼저 이십이일 어제 저녁 신영철 기수의 부친께서 별세하셨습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김용근 기수는 비가 많이 와서 경주로를 걱정하시는 팬들이 많을 것이란 이야기 속에 만나봤는데요. 배수나 다른 이물질 제거 등 발빠르게 처리해주시는 분들이 있어 경주로 문제점은 없을 것이라 했습니다. 또한 외주로 훈련 개방을 통해 조금 더 원활하게 많은 경주마 훈련이 이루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김혜선 기수는 최근 컨디션이 그다지 좋은 편은 아니지만 개인적인 취미생활 등을 잠시 접고 웨이트나 운동 등을 통해 경주일의 최상의 컨디션을 조율하려 부단히 노력하고 있다며 그의 트레이드 마크인 환한 웃음을 보여주었습니다. 문정균 기수는 지난주 경주 중 황종우, 김동수 기수 등이 낙마사고를 당했다고 전하며 특히 김동수 기수의 경우 심한 다리 골절상으로 인해 삼 개월 정도는 경주로에서 모습을 볼 수 없을 것이라 했습니다. 부상 걱정이 없어야 팬들에게 더욱 박진감 넘치는 플레이를 선보일 수 있을 텐데 하며 한숨도 쉬었지만 그런 부상 경계령 또한 기수들이 이겨내야 할 과제라고 했습니다. 장추열 기수 역시 이 주간의 기승을 통해 부상 트라우마는 떨쳐냈으며 그토록 보고 싶었던 경주마들과 함께할 수 있어 조교시 힘든 점이 없다고 전했습니다. 이상 골든포니 취재기자 유정이었습니다. 다음 주 더욱 좋은 취재기사와 숙련된 모습으로 여러분을 찾아뵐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